반갑습니다. 아키맨입니다. 먼저 포트에 있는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에이디테크놀로지고요. 이 종목은 11월 8일 화요일에 중심선 매매법에 포착이 돼서 종가 매수한 종목입니다. 매수 이후에 그 횡보를 하면서 상승을 잘 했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 한 4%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21선과 전환선이 깨지면서 지금 저희들 손절가를 좀 위협하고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손절가를 깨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지금 하방으로 지금 기준선까지 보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11월 14일 월요일에 저점 부근인 15,400원만 깨지지 않는다면 충분히 다시 반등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일단 저희들은 손절가를 그대로 보고 가도록 할게요. 왜냐면 지금 차트상으로는 15,400원까지는 하방 압력이 있어 보여서 그 부분까지 그 손절가를 내리기에는 조금 부담이 있어서 그냥 15,600원 그대로 손절가를 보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그 1차 목표가하고 2차 목표가를 좀 수정을 할게요. 1차 목표가는 전 고점 부근인 16,500원, 16,500원 보도록 할게요. 16,500원. 그리고 2차 목표가는 1차 목표가였던 16,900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15,600원 손절가 보고요. 1차 목표가 16,500원, 2차 목표가 16,900원 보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삼영에스앤씨입니다. 이 종목은 11월 14일 월요일에 그 전환선과 중심선 매매법에 포착이 돼서 종가 매수한 종목이고요. 매수 이후에 기준선을 타고 횡보 중에 있습니다. 근데 어제 그 기준선 위에 또 안착을 했고요. 지금 보시면은 그 매물대를 소화를 해야 되는데 지금 그러려면은 거래량이 동반이 돼야 되거든요. 지금 거래량이 터지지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물대 돌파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물대 돌파 시도를 오늘 거래량이 터지면서 다시 한번 시도할 것 같고요. 지금 주가 바로 아래에 지금 그 기준선, 전환선, 그리고 21선이 모두 모여 있어요. 그래서 하부의 지지 세력이 조금 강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충분히 다시 한번 그 매물대 소화하면서 상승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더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는 그대로 1차 목표가 7,790원, 2차 목표가 8,380원, 그리고 손절가는 6,850원 그대로 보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인바이오입니다. 이 종목은 11월 14일 월요일에 전환선, 기준선, 그리고 중심선 매매법에 포착이 돼서 종가 매수한 종목입니다. 매수한 다음날 바로 살짝 상승을 했는데 상한선에서 저항을 받고 이틀 연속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 전환선에서 또 지지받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전환선에서 지지만 받는다면 충분히 다시 한번 상한선 돌파 시도를 할 것 같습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상승을 해야 되는데 지금 거래량이 동반이 안 된 상태에서 상승을 하다 보니까 상한선에서 저항을 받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거래량만 동반이 된다면 충분히 상한선 돌파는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종목은 일단 1차 목표가를 약간 수정을 할게요. 왜냐면 121선이 살짝 내려와 있어서 그 1차 목표가를 5280원으로 살짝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차 목표가는 그대로 5640원, 그리고 손절가는 4800원 그대로 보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YTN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11월 15일 화요일에 전환선과 중심선 매매법에 포착이 돼서 종가 매수한 종목이고요. 매수 이후에 이틀 연속 하락을 했어요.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 기준선 부근과 저희들 손절가가 기준선 부근인데 기준선 부근과 저희들 기준봉의 시가 부근에서 지지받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리고 기준봉의 시가 부분이 또 강력한 지지 성향이 있어서 좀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그 기준선만 깨지지만 않는다면 충분히 상승 여력은 있어 보이고요. 이 종목이 만약 기준선이 깨진다면 21선까지 하방 압력이 있어 보여요. 근데 또 21선 부근에서는 또 전고점 부근에 저항받았던 부분이 있어서 또 이 부분에서도 또 지지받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1차적으로 오늘 저희도 손절가는 그대로 유지를 하고요. 기준선이 깨지지 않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반등을 한다면 전환선 부근에서 저항을 받을 소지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 종목은 조금 수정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차 목표가는 전환선 부근인 7,440원, 7,440원으로 수정을 하도록 할게요. 7,440원. 그리고 2차 목표가는 그 상한선 부근인 7,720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손절가는 6,790원, 1차 목표가는 7,440원, 2차 목표가는 7,720원 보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피플바이오입니다. 이 종목은 11월 15일 화요일에 전환선 매매법에 포착이 돼서 종가 매수한 종목이고요. 매수 이후에 이틀 연속 상승을 한 종목입니다. 지금 어제 같은 경우에 전환선을 돌파를 하면서 안착을 했고요. 지금 수급을 또 살펴보면 어제 또 외국인이 들어오면서 이틀 연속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충분히 오늘 다시 한번 그 상한선 부근 돌파 시도를 할 것 같고요. 그래서 충분히 1차 목표가 달성 시도를 한번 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종목이 전환선이 깨지면 지금 21선까지 하방 압력은 있어 보여요. 근데 21선에서 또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있어서 저희들 손절가는 아직까지 여유는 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손절가 그대로 보고 대응을 할게요. 그래서 1차 목표가는 13,250원, 2차 목표가는 14,450원, 그리고 손절가는 11,950원 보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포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디테크놀로지가 마이너스 1.25% 손실권에 있고요. 삼영에스앤씨가 1.37% 수익권에 있습니다. 그리고 인바이오가 마이너스 0.30%, YTN이 마이너스 5.61% 손실권에 있고요. 피플바이오가 3.21% 수익권에 있습니다. 지금 포트가 꽉 차 있는 상태여서 며칠 전과 마찬가지로 3시 10분까지 만약에 목표가를 달성을 하지 못하고 만약에 종목이 수익권에 있으면 이 다섯 종목 모두 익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익권에 있는 종목은. 그래서 포트를 비운 상태에서 새로운 종목을 종가에 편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1월 수익률 내역을 살펴보면 어제도 매도한 종목이 없어서 변동사항은 없고요. 현재까지 12.41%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지금 11월 달이 절반이 넘었는데 아직까지 12.41% 상당히 좀 저조합니다. 오늘 다시 포트를 좀 재정립을 해서 유동성 있는 종목으로 새로 편입을 해가지고 수익률을 좀 높일 수 있도록 나머지 기간 동안 노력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 아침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